왜 이렇게 맨날 대일밴드만 붙이십니까? 발가락에 뭐가 문제가 생겼는데? 발가락에 별 문제 없는 것 같은데?
우와, 맛있겠다.
이를 이렇게 찍어서 잼을 이렇게 먹나봐.
맛있다. 얼마나 말았잖아, 괜찮은 짜마, 우리가 많아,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 까쭈
비도 안 오는데 왜 그거 신어?
피카츄 신고 싶어서 신으라고. 선생님 슬리퍼 신고 지 말래?
슬리퍼 신고 오지 말래? 왜?
어, 넘어질까봐. 엄마는, 엄마는.
탔다. 오빠 잘 탔어? 엉망인 김밥. 그래도 맛있습니다. 껌이 맛있어? 왜 타게?
아, 여기 키퍼스 타면 안 된다.
어디?
저기.
오, 진짜네? 규민이가 맞췄네?
감 먹어도
껌을 먹어도 된다고 어디 써있어?
혼자.
껌 먹어도 된다고? 그런 거 안 써있는 것 같은데? 거기다가 껌을 뱉어. 예. 그거, 그거, 속껍질. 응. 거기다 껌을 뱉어. 그렇지. 그리고 뭉쳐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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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물만 쏙 빼라 먹네. <laughs> 껌 뱉으려고? 헐. 응. 맛있어? 음, 음. 엄마가 싼 거야. 응.
나서
응, 집에서. 자. 어우, 잘 먹는다. 그 밴드는 왜 붙였어?
너무 아파서.
자전거 사고 싶어? 규민이 탈 수 있는 자전거 있나? 아빠한테 보내자, 영상통화.
아빠, 핑크라든 거를 사주세요. 밥 잘 먹을게요.
그래요.
엄마 말했지?
아니야, 아빠가 얘기한 거야. 그래요.
엄마 알겠지?
아니야, 아빠가 얘기한 거야. 칭찬 스티커 받으면 자전거 사도 되겠다. 어때? 김밥?
맛있어. 최고. 엄마 최고.
<laughs>
딱, 딱. 엄마 아빠랑 같이 오면 좋겠다.
알겠어요. 다음에 또 와요, 우리.
바이바이. 꼴방이가 귀여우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